오늘은 교재로 수업을 안 하고 시청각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훌륭한 인물 또는 본받고 싶은 위인을 들라면 다른 나라에서 찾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나라에도 얼마든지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오늘 소개하는 장기려 박사입니다. 바보 의사 또는 한국의 슈바이처로 불렸던 이 장기려 박사가 어떤 인물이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고신대 복음병원입니다. 한국 전쟁 중 부산으로 몰려온 그 많은 피난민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세운 것이 이곳의 시작입니다. 송도에 있는 복음병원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부산 서민들이 기대고 또 의지하는 그런 병원이었습니다. 이 복음병원 역사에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보의사 혹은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는 장기려 박사가 바로 그 주인공이죠. 부산 의료계에서, 아니 한국 의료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장기려. 오늘 그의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장기려 박사와 복음병원의 인연은 제3영도 교회의 가건물에서 시작됐습니다.
예, 이 자리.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자리, 바로 이 자리고, 그때 목사님께서 여기에 계셨는데,
60년 전에 이곳엔 장기려 박사를 찾아온 환자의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피난 오신 분들이 여기에 영도에 또 따뜻하고 하니까 참 많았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제 뭐 마땅히 병원에 갈 만한 그런 수준도 안 되고 어렵고 하니까 우리 장기려 박사님께서 그분들을 생각하셔서 피난 많이 오신 그분들 무료로 그렇게 진료를 해 주셨죠.
처음엔 복음진료소란 이름으로 그 문을 열었습니다. 장기려 박사와 직원들의 식설까지 모두 44명의 병원 식구들이 함께였죠. 그 시작은 당시 건물을 빌려줬던 제3영도교회 당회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951년의 부산은 전국에서 몰려든 피난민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몸 누일 방 한 칸, 당장 먹을 끼니조차 해결하기 힘든 어려운 시절이었죠. 이들 피난민들 중에는 평안북도 출신의 장기려 박사도 있었습니다. 당시 부산 육군병원에서 부상병을 치료하던 장 박사는 피난민들의 어려운 생활을 보고 그들을 돕기로 결심합니다. 미군에서 빌린 천막 3개로 진료소를 세우고 환자들을 받았습니다. 나무판을 수술대로 써야 할 만큼 열악한 상황이었지만 전쟁통의 무료 진료소는 참으로 고마운 곳이었습니다.
그때 부산에 국제시장이라고 있었어요. 국제시장에 가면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는데 수술하는 칼도 있고, 예? 또 뭐 이것저것 병원에서 쓸 수 있는 기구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사다가 이제, 예, 맞으면 최소한의 시설을 해서 시작한 거죠.
병원에 간다는 것은 꿈도 못 꾸던 피난지의 생활. 그 와중에 영도에 공짜로 병을 고쳐준다는 진료소가 생기자 천막병원엔 환자들로 넘쳐나게 됩니다.
선생님, 우리 아가 배가 아파가지고.
이쪽으로 눕히십시오.
이동아 좀 못해.
맹장이네요. 수술해야 합니다.
수술이요?
배를 째고 돈이 많이 들긴데. 선생님, 저기 수술도 공짜입니까?
사람이 먼저지 돈이 먼저입니까? 아파서 왔으니 치료는 받고 가야죠.
감사합니다.
맹장에 걸려가지고 밤중에 이제 배가 막 목이 아파가지고 형님이 업고 이제 거기로 갔거든요. 그때 이제 피난민들 무슨 돈이 있습니까? 그 이제 장 박사님 거기서 그냥 참 무료로 그 수술을 해준다고 이제 말을 이제 듣고 있으니까 그 형님이 이제 거기 업고 이제 쫓아간 게지요.
피난민들이 많이 몰렸고 또 전쟁민으로서 환자들이 생겨서 뭐 또 좋은 병원이 없었지요. 그때 우리가 천막을 세치고서 의원을 했는데 그때 의사로서는 전정희 박사하고 같이 제가 둘이서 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비교적 하루에 한 100명가량 오는데 제가 그때 환자 볼 때 실수할까 봐 매번 기도하고 했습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네, 그런 기억이 납니다.
복음병원은 6년 만에 현재의 암남동으로 이전합니다. 전쟁이 끝나면서 더 이상 무료 진료는 하지 않았지만 멀리 다른 지방에서 찾아올 정도로 환자들이 날로 늘어갔죠. 100명의 환자를 보더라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했던 장기려 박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어 병원 문턱도 밟지 못하는 병자들은 일부러 그의 출근길에 쓰러져 있을 정도였죠.
정신 차리시오! 이보시오!
그에 장기려 박사는 열이면 열이고 쓰러진 환자를 직접 업어서 병원으로 데려갔다고 합니다. 네. <laughs>
이제 불편한 건 없지요?
예, 의사 선생님 덕분에 싹 다 나았습니다.
다행이네요. 이제 퇴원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내일 원무과 가셔서 수술비, 입원비 다 계산하시면 퇴원 처리될 거예요. 그동안 푹 쉬고 계세요.
아, 예.
들어오세요. 이리 앉아서 말씀하세요.
무슨 할 말이라도 있습니까?
그게 선생님, 내일 모레가 퇴원일인데 입원비 낼 돈이 없습니다. 집사람이 여기저기 암만 빌려봐도 턱없이 모자랍니다.
자, 그럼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일단 퇴원 준비하시고
입원비가 없어 퇴원을 못하겠다는 환자, 장기려 박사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집에 사서 자는
선생님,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염치도 없이 도망을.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당신이 빨리 나가야 돈을 벌고 또 가족들도 먹고 살잖아요.
정말 그냥 가도 됩니까?
이건 자비에 쓰시고 열심히 사세요.
선생님!
장기려 박사의 방법은 바로 환자를 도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네.
원장님, 환자가 도망을 갔습니다. 원장님, 설마 또?
돈이 없다지 않소. 멀쩡한 환자를 병원에 계속 묵고 들 거요.
서무과에서 무슨 치료비 때문에 뭘, 주민등록증이나 뭐, 반지 이런 것 잡히고 내보내고, 또 당신 가오면 이거 준다고 이렇게 하는, 그걸 못 참았어요. 예. 아픈 사람은 치료받을 권리가 있고, 아픈 것만 해도 얼마나 억울한데, 아프고 또 돈꾸정 내라 하면 그것이 되겠느냐.
환자를 도망시키는 의사 장기려, 물론 병원 입장에선 많이 곤란했을 겁니다. <laughs> 그래도 환자 위함을 몸소 보여준 장기려 박사의 신념은 아직도 복음병원 의료진들의 이념으로 남아 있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대한민국에 따라올 사람이 없는 간 전문 외과 의사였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는 뛰어난 의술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참 의사였죠.
인술이는 다른 거 아닙니다. 자기 눈앞에 나타난 그 불쌍히 여길 걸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그 인술하는 사람이에요. 그건 누구나 다, 이 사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만 하는가 안 하는가 그거 차이지 인술할 마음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앞에 나타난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거 인술이니까.
장기려 박사는 낮은 곳으로 향함을 사명감으로 여겼습니다. 오직 환자가 중심에 있었죠. 그 신념으로 장기려 박사는 초량동에 청십자 의료조합을 설립하게 됩니다. 높은 병원 문턱을 낮추고 서민들이 의료 혜택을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청십자 의료조합의 목적이었습니다.
참 무슨 사업을 해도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가난도 대가 됩니다. 실제로 병 나서도 참 병원비가 해결 안 되니까 병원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죽어가는 사람이 많았다고 말이야. 그래서 우리 장 박사님 위시에서 참 성경 모임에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1968년 한국 최초의 민간 의료보험 제도인 청십자 보험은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뜻있는 의료인과 사회운동가들이 그를 도왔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물론 이 청십자 운동의 중심엔 끊임없이 환자를 위했던 장기려 박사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회비를 60원 했습니다. 담배 한 갑 100원인데 60원 가지고 그러니까 42,000원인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 환자가 보건병원 직원이 하나 생겼죠. 그것도 직원의 가족이 하나 생겨지고 일주일에 그 42,000원이 다 나가버려요. 미국의 기독의사회 회장이 와서 그래요. 당신은 경험도 없이 기금도 없이 해서 된다고 하니 당신 신용이 안 된다. 아, 무슨 어떻게 <laughs> 그렇게 되겠는가. 그래서 가만 생각해 나도 그 되긴 돼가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도 내 그걸 얘기했습니다. 우린 이거 스스로 자발적으로 가입한다. 그러니까 이 안을 들어가지고 협동정신으로 이거 하지, 협동정신 하면 이거 못한다.
담뱃값도 안 되는 회비로 운영하다 보니 초기엔 적자를 면치 못했습니다. 그래도 뜻은 통한다 했던가요? 청십자 조합은 시와 여러 단체의 지원을 받아 자리를 잡게 되고 또 전국에 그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부산에서 시작된 청십자 의료보험은 1989년 시행된 전국민 의료보험 제도의 효시가 됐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치료받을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을 소명으로 여겼던 장기려 박사의 노력은 의료복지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의사 장기려의 40여 년 동안의 행정은 오직 환자들을 위하는 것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의 신념과 노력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존경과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려 박사는 그 가슴속 깊숙한 곳에 큰 짐을 묻어두고 있었습니다. 한국 전쟁 중에 헤어진 가족, 특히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부산으로 피난 와서 40여 년을 보낸 장기려 박사의 집은 복음병원 옥상에 있었습니다. 어려운 이들을 위해 재산도 내주었던 그는 자신을 위한 변변한 집조차 마련하지 않았던 거죠. 옥탑방의 주인이 떠난 지 17년이 지난 지금도 방 곳곳엔 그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환자를 돌보지 않을 때면 그는 이 방에 앉아 가족을 그리워했습니다. 일사후퇴와 함께 피난길에 오른 장기려 박사 가족들. 난리통에 헤어지게 되면서 그는 차남 장가용 씨만 데리고 부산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두 달만 지나고 고향집에서 다시 만나자던 약속은 그렇게 영영 지킬 수 없게 되었던 것이죠. 남한에 정착한 장기려 박사는 주위의 재혼 권유에도 45년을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고향의 가족, 아내를 다시 만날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다 보니 40살 젊은 의사의 머리 위엔 백발의 세월이 내려앉았습니다.
단풍잎은 떨어져서 들 앞을 쓸고 나간다. 누런 구화 향내는 바람을 따라 살더니.
78배 장기려 박사가 써내려간 일기장엔 아내와의 결혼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결혼 후 가정생활을 하니 두 개성이 하나의 인격체가 되는 사랑은 결혼에 의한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 언제인지는 몰라도 우리는 둘이 아니요 하나가 되는 느낌이 그 상대를 부르는 이름에서 느끼게 되었다.
정말 너무 이뻤었고 그 다음에 아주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을 항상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항상 그리워하셨죠. 자녀들도 많았지만.
분단의 역사는 장기려 박사를 남한 최고의 의사로 만들었습니다. 한편으론 천만 이산 가족 중 한 사람으로 애달픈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그 천만 중에서 자기 가족 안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아이고, 다 만나고 싶어 하지요. 그렇지만 장 박사님 특별히, 나는 특별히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저분들이 다 여기서 다 만날 수 있을 때 나도 그 사람이 한 사람으로서 만나지, 다른 사람 못 만나는데 내가 만날 그런 사람이 안 됩니다.
무슨 수를 써서든 가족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어찌 없었겠습니까? 다만 그 많은 이산 가족들의 간절함을 제치고 자신만이 특혜를 받는 것을 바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미국의 친지로부터 북의 가족사진을 받게 됩니다. 꽃 같았던 아내는 70이 넘은 할머니가 돼 있었습니다.
그립고 보고 싶고 또 그리운 당신에게 세월은 사정없이 흐르고 흘러 어느덧 헤어진 지 40여 년 안타까운 사정 이야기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때 육성 테이프를 이제 있었었는데 그것도 많이 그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이런 CD, 요즘 같은 CD나 이런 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를 복사해서 부산에 갖고 가셨는데 그걸 하도 많이 들으셔가지고 테이프가 다 늘어져가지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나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많이 그리워하셨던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피난 온 부산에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 평생을 베풀었던 의사 장기려.
그는 빛바랜 가족사진 한 장을 늘 가슴에 품고 살았던 한 가장이자 남편이었습니다. 80이 넘어서까지 청진기를 놓지 않았던 장기려 박사.
그렇게 합시다. 네. 또 올리시죠. 괜찮아요.
주무시고요.
그는 가족에 대한 깊은 그리움을 환자를 향한 헌신으로 승화시켰습니다. 1995년 12월 25일 새벽, 성산 장기려 박사는 많은 이들의 배웅 속에 떠나게 됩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참 인자스러웠습니다. 그 사람으로서의 사랑의 감정이 넘쳐났던 분이에요. 그것을 환자에게 쏟아부었어요. 의술은 그 다음이고요.
항상 공부하는 의사만이 진정한 의사지 공부하지 않는 의사는 의사가 아니라고 말씀하셨고요. 환자를 불쌍히 여기는 의사, 그리고 환자를 항상 볼 때 가족처럼 대하고 환자의 경제력 유무를 따지지 않고 무조건 환자를 봐라.
내가 나중에 사람들이 너보고 바보야 이라는 것 때문에 너 삶은 성공이다. 바보 소리 들으면 성공이야. 그때는 정말로 참 바보 같은 말씀이다 이런 생각했지만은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 말씀이 깊은 뜻이 있구나 싶어요. 예.
바보라 불린 의사 장기려. 자신이 가진 의술로 병든 자들을 구했고 또 자신이 가진 재산으로 가난한 자들을 배불렸습니다. 낮은 것을 바라보며 세상을 치료했던 그는 진정한 바보였습니다. 성자로 불린 의사이자 이웃사랑을 몸소 보여준 실천가 장기려 박사. 1995년 겨울 그가 떠나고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지금도 사람들은 장기려 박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인술로 가난한 이들의 마음까지 녹여준 그 정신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청각 수업을 마치고요. 이번 주 제11주차 퀴즈는 오늘 본 영상이죠. 한국의 슈바이처 장기려 박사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적으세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이버 캠퍼스 질의응답란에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